안녕하세요. 유튜브 옥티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작가 유경옥입니다. 여러분께 나는 하고픈 게 많은 교사입니다 책 출간을 알립니다. 저는 현재 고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사지만 사실 처음부터 선생님이 되고자 한 건 아니었어요. 일찍이 대기업 입사를 목표로 했고 제가 원하던 증권회사에 입사를 했습니다. 하지만 회사 생활을 하면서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퇴사를 결심하고 대학에 진학을 했습니다. 그 이후에 교생 실습이 동기가 돼서 이렇게 교사가 된 것이고요. 교사가 되고 나서도 제 자신을 성찰하는 일은 끊임없이 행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학교 내에서도 학생들과 다양한 활동을 하고 또 학교 밖에서도 유튜브를 운영한다던가 겸임교수, 행사 사회자, 그리고 이렇게 작가 활동도 하는 등 여러 영역에서 일을 겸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출간될 나는 하고픈 게 많은 교사입니다에서는 이렇게 제가 하루하루를 열정적으로 살면서 일의 영역을 넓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또 한편으로는 에라 모르겠다 하고 시간이 흐르는 대로 두기도 하고 이런 모습을 꾸밈 없이 솔직하게 풀어보았습니다. 정말 궁금하시죠? 책은 21일 토요일부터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. 다음 주 25일 수요일부터는 수도권에서 지방순으로 오프라인 서점에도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. 나는 하고픈 게 많은 교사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깜짝 공지입니다. 제 책을 먼저 수령해서 읽으신 후 서평을 작성해 주실 서평단을 모집합니다. 말 그대로 제 책에 대한 후기를 SNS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. 제가 글에다가 링크를 첨부해 둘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려요. 제가 직접 확인해서 10분을 선정해서 보내드립니다. 그럼 지금까지 나는 하고픈 게 많은 교사입니다의 저자 유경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